이경희 국장님 잠깐 뒤로 한 번만 좀 나가보시죠.
네.
국장님 신분증 없으세요? 네? 신분증. 공무원 신분증. 여기 몇 년도입니까?
그 99년도입니다. 91년도입니다. 91년도부터 해서
옛날 그 콩 까먹는 소리, 콩 까먹는 소리, 콩 까먹는 소리, 콩 까먹는 소리 말씀하지 마시고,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를 보자는 얘기예요.
그래서 저희가 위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잼버리장을 어떻게 활용하는가 그 가치를 평가하자는 얘기인데 뭐 옛날 얘기를 하고 계세요.
아, 그러면 저희가 직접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그렇게 안 하면.
우리가 합시다. 아니면은 그걸 빨리빨리 하라고 했잖아요. 그거 안 하고 안 했잖아요. 이제 와서 설치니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. 이거 빨리 할 수가 있죠.
아, 네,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.
빨리 해가지고 지사님 결재 받아가지고 우리 어민들이 편안하게 조업할 수 있게끔 좀 해주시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전국에서 가장 먼저 하겠습니다.
사정을 합니다. 사정해서 안 되면 다음에는 감정으로 갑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19년도면 벌써 25년 전 얘기였고, 강원개발공사하고 진행 중인 건 2024년 전이 아닌 후를 위해서 현재 진행이 어떻게 되느냐, 그 소리를 내가 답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 발언을 했어요. 발언했는데 통상적으로 그 부분은 우리 고성 쪽에서나 이 속초 쪽에서 쓰는 통상적인 방언이에요. 아무런 이거는 뭐 어떤 감정이 내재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우리 직원분들이나 공직자분들이 아, 저거 말로 해서 좀 오해가 있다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솔직하게 송구한 마음이에요. 말을 이제 걸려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